안녕하십니까. 발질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우천입니다. 어, 쭉 수술들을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평발이 뭔지, 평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거를 어, 여러, 여러 개의 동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평발에 대해서 이제 하는 수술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외측주 연장술, 이름이 어려운 수술이 있습니다. 발이 이렇게 있으면 이것을 안쪽이라 그러고 이거를 바깥쪽이라고 그럴 적에 이 바깥쪽, 외, 내측, 외측. 그래서 외라는 거는 바깥쪽입니다. 외, 외측에 있는 기둥, 외측을 늘린다. 대개 평발이 되면은 발이 이렇게 약간 휩니다. 그래서 이쪽을 늘려서, 이쪽이 짧, 짧게 돼 있어요. 이걸 늘려서 발 모양을 바로 한다. 그것도 그런 의미에서 외측주를 바깥쪽을 연장한다, 늘린다. 그런 수술이 있습니다. 이런 수술을 실제로 받는 분은 굉장히, 뭐 전체 인구에서는 굉장히 드물겠죠. 그렇지만 평발에 대한 수술 중에서는 누구나 항상 이거를 언급, 적어도 수술 얘기가 나오면 이거를 얘기를 말을 합니다. 하든 안 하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수술을 언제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걸, 이런 거에 대해서 의사마다 다 의견이 많이 틀립니다. 특히 이 수술은 그렇습니다. 평발은 발의 아치가 낮은 것입니다. 그죠? 평발 아치가 낮다, 평평하다. 근데 평발이면은 수술해야 하느냐, 수술해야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평발이 아주 심하더라도 나이 칠십, 팔십, 구십이 되도록 아무 일 없이 잘 쓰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평발의 정도가 심할수록, 심한 상태에서 나이가 자꾸 들어갈수록 불편해서 일상활동도 불편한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아, 난 평발이니까 할 수 없지, 이렇게 알고 그냥 지내시는 분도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평발에 대해서 이런 수술이, 이런 그 왜 수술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든지 수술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 수술하지 않을 때 환자분들한테 권해드리는 거. 제일 흔한 것이 아킬레스 힘줄, 종아리 힘줄을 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일반적으로 평발에 깔창한다. 뭐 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겠죠. 또 보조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평발에서 통증이 심할 때 보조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게 디딜 때는 항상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평발에 통증이 심할 때는요. 근데 서양 사람들은 집에서도 신발을 신기 때문에 집에서도 보조기를 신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실내에서 신발을 안 신기 때문에 보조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어, 이렇게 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환자분들이 상당히 불편해서 우리나라에서는 현실적으로 보조기는 별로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킬레스 힘줄이 스트레칭이 평발에 대한 수술하지 않는 치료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 정말 그것이 힘줄을 늘리는 효과가 있는지, 어느 정도 늘릴 수 있는지, 늘려지면 평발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이런 걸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사실은 제 생각에는 크게 늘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이제 깔창인데요. 깔창은 평평한 발을 밑에를 받쳐줘서 아치를 좀 만들어주는 거겠죠. 근데 평발이 너무 심하면은 발바닥이 판판한데 발이 지금 완전히 이렇게 판판한 분을 아, 깔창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밀어 올리면 오히려 여기가 바닥에 닿아서 아픈 부분이 깔창 때문에 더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발 환자는 무조건 깔창을 하면 도움이 된다. 그거는 아닙니다. 외측주 연장 수술을, 어, 이게 지금 수술이 오늘 말씀드린 게 외측주 바깥쪽을 늘리는 것인데요. 이 연장 수술의 목적은 당연히 평, 평발, 어, 아치를 높여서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합니다. 평발 환자의 발은 이쪽이 길고 이쪽은 짧게 이렇게 발이 이렇게 이렇게 틀어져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늘리는 것입니다. 늘리는 그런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절개선의 길이는 대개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은 말고요. 이 부분을 얘기하는데 대개 한 사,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전후 절개를 할 것 같습니다. 사 센티미터, 뒤꿈치 뼈를 수술하는 것인데 뒤꿈치보다 조금 앞쪽에서 뒤꿈치 뼈 중에서 앞부분을 약 사, 오 센티미터 절개를 합니다. 피부를 째고 그 안에 뒤꿈치 옆에 발을 이렇게 움직이는 힘줄이 있습니다. 신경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잘 피해서 그걸 다치지 않도록 하고 뼈에 다가, 뼈에 가서 뼈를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톱날로 뼈를 딱 끊습니다. 이게 뒤꿈치 뼈거든요. 위에서 본 겁니다. 발을 끊으면은 끊어서 이쪽을, 이게 외측이라고 그랬죠. 외측을 연장한다 그랬죠. 늘린다.
늘리면은 늘리기 위해서 끄는 틈새를 벌리는 것입니다. 벌린 틈새에 뼈를 끼워 넣습니다. 벌린 틈새에 뼈를 끼워 넣는데 그 뼈를, 이 뼈를 자기 뼈를 떼서 쓸 수도 있고 남의 뼈를 가공한 거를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뼈를 뗄 경우에는 골반에 여기 보통 이렇게 만져보면 옆구리에 뼈가 딱 만져집니다. 거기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해서 내가 여기를 요만큼 늘리니까 그만큼 뼈를 떼, 요만큼 필요하겠구나 하는 만큼 뼈를 떼서 그 벌린 틈새에 뼈를 채워 넣습니다. 그리고 뼈가 채워 넣어서 여기가 뼈가 끊어져 있고 뼈를 채워 넣으면은 이것과 이것을 뭔가 고정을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뭐 뼈가 끊어져 있으면 덜렁덜렁하고 채워놓은 뼈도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고정을 하는데 금속핀이나 금속판으로 어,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차례대로 꿰매고 수술을 마칩니다. 수술하고 바로 걸을 수 있느냐? 어, 마취가 깨면 목발을 짚고 걷는데 뒤꿈치 뼈를 끊었기 때문에 이 발을 아예 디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보통 생각에 내가 뒤꿈치 뼈를 수술했기 때문에 앞은 디뎌도 상관이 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앞을 디딘 데는 까치발을 디디는 거죠. 그러면 앞을 디디려고 그러면 종아리 힘줄이 딱 힘이 강하게 가해집니다. 그래서 그 종아리 힘줄이 뒤꿈치에 붙어있는 아킬레스 힘줄인데요. 앞꿈치만 디디더라도 뒤꿈치에 힘이 가기 때문에 앞꿈치라도 디디지, 디디면은 안 됩니다. 수술을 하면은 통증이 상당히 심할 수 있는데 이 뒤꿈치 뼈를 끊는 수술은 다른 수술보다 약간은 통증이 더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하고 보통은 반깁스를 하고 왔다가 어, 그 상태에서 한, 어, 어, 이건 제가 잘못했네요. 디뎌서, 여기서 디뎌도 된다는 거는 목발을 짚고 수술한 발은 디디지 않고 반대쪽 발로 디뎌도 된다. 어, 화장실이고 갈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수술 후 삼 일째 보통, 보통은 이것도 의사마다 다를 수 있겠죠. 제 경우에는 보통 수술 후 삼 일째, 어, 기부스를 하는데, 물론 기부스 대신에 보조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기부스 아예 안 하고. 네, 어, 기부스 그러면 아주 이 발을 꼼짝 못하게 해서 불편한 것 같지만 보조기를 하면 또 막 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기부스를 더, 어, 권하는 편인데, 환자분이 절대로 난 기부스를 안 하겠다 그러면 보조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에 금속이 남아있느냐? 근데 금속판으로 고정할 수도 있고 핀으로 고정할 수도 있는데, 금속핀으로 고정한 경우에는 총 길이가 한 칠, 팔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정도의 금속 핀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대개는 한 달 반 정도 수술하고 육 주 정도 지났을 때 금속을 뽑는데요. 또 뼈의 상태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좀 더 금속을 뒀다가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핀인 경우에는 겉에서 그냥 잡아 뽑기 때문에 뽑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은 핀보다는 이걸 핀으로 고정하면 아이고 좀 고정이 약하겠다 그럴 때는 금속판을 사용하는데요. 금속판을 만약에 뽑아야 된다 그러면 그거는 입원을 해서 뽑아야 되겠습니다. 수술하는데, 어, 그 힘줄이고 이제 다치지 않게 잘 들어가서 뼈를 끊고 뼈를 또 거기다 벌리는 데다가 뼈를 집어넣고 고정하고 꿰매고 그러는데 대개는 약 한 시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어려운 수술이냐? 근데 그 어려운 수술이든 쉬운 수술이든 환자분들하고는 제 생각에는, 제가 의사 입장에서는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꼭 이걸 물어보세요. 이 수술은 어려운 수술이냐? 꼭 물어보세요. 아마 십중팔구는 이런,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데 수술 자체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뒤꿈치뼈를 끊기 때문에, 뒤꿈치뼈를 끊어갖고 또 벌려야 되기 때문에, 그걸 또 채워놓고 이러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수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술 중에서 과정마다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뼈를 끊었다, 벌린다. 너무 덜렁덜렁하게 끊으면은 발이 막 굉장히 불안정하겠죠. 이 끄는 부위가. 그것이 크게 발 모양이 변하지 않으면서 딱 그 뼈를 끼워 넣고 고정하는 거, 그 과정 자체가 어렵습니다. 또 하나는 수술은 잘 됐습니다. 수술은 잘 되었더라도 이 수술 자체가 잘 되었더라도 이 수술하고 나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수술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수술 자체도 어렵고 수술이 잘 됐더라도 또 그로 인해서 합병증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어려운 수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뒤꿈치뼈를 적당한 정도보다 너무 많이 벌리면 평발 교정이 너무 심하게 돼서 평발은 발이 이렇게, 이렇게 이것이 이제 바깥쪽, 이것이 새끼발가락 쪽, 여기 바깥쪽이라 그러면 이걸 늘, 아니, 요거는 지금 꼭 그림이 거꾸로 됐군요. 이게 이렇게 돼서 어, 아니, 아닙니다. 이것이, 어, 이것이 발이 쪽이 이제 안쪽이 길고 바깥쪽이 짧아서 요걸 늘린다 그랬죠. 이걸 너무 늘리면 발이 반대 모양, 이런 반대 모양이 되면서 바깥쪽으로만 디뎌지게 됩니다. 그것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또 하나는 뭔가 뼈를 끊어서 억지로 늘리는 수술은 어떤 수술이라도, 그러니까 발가락을 하나 늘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뼈를 끊어서 늘리는 거는 그만큼 살이 팽팽해지기 때문에 인대든지 힘줄이든지 다 팽팽해지기 때문에 발이 뭔가 정상적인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여지지 않고 뭔가 뻑뻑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뼈를 끊어서 벌려서 사이에 뼈를 끼웠기 때문에 그 부위가 붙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평발이 심할 때 할 수 있는 수술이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제 경우에는 이거를 물론 나이가 더 많은 분들한테 하는 그런 의사들도 많이 있고 또 더 어린 나이에서 하는 그런 의사들도 있지만은 저는 아주 어린 나이에서는 다른 수술하기 때문에 그런 이렇게 좀 복잡한 것보다 간단한 거 하기 때문에 청소년기, 아주 어리지도 않고 또 완전히 어른이 되지도 않고 발은 아직 유연한 그런 시기에 청소년기에 수술할 일이 잘 없겠죠. 그러니까 자연히 이 수술이 전체적인 수술 중에서는 아주 소수에서 그런 발이 유연한 청소년기에만 제 경우에는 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